왜 뭉쳐요?
9, 8, 7, 6, 5, 4, 3, 2, 1.
일단 빡 때려봐요.
블러드 <clears throat> 멀다.
개멀다.
빡 때려요.
네임드에 가서 붙이시면 돼요. 네임드 쪽에. 대기 쪽에 안 붙이고. 대기 딜 좀 해놔요 지금.
재기딜
대기 딜 시작.
됐어요.
됐고 오른쪽.
나가요. 오는 거 피하고 되는데?
뭐
그냥 가면 될 듯.
그냥 가면 돼요. 위치 확인하고 대기 두 번째 거 블러드 확인했고 사거리 잡으러 밖으로 나가고
리셋 잡아. 리셋해요. 그 리셋하고 리셋이란다. 그 뭐냐.
바닥
깔렸고 유도됐고 물약 한 번 더 빨고 원딜.
도발했고 왼쪽 전부
오는 거 보고 오는 거 보고 오는 거 보고
한 번 더 왼쪽 오 왼왼이에요.
일 좀
오 왼왼 피하고
오는 거 봐요. 오는 거 봐. 줘봐요. 오는 거 봐야 돼.
와, 죄송해요.
리셋?
전부 있어요?
일단 해봐요.
전부 없어요.
일단 해봐. 전부 없어요.
딜 일단 밀어봐요.
일단 사거리 대라 밀어봐.
원딜 밖에 잡고 선? 아슬아슬한데? 그거 가까이 나오면 되겠다.
네. 네, 가까이가 아니고 지금 확률이 안, 폭스가 죽었잖아요.
아, 맞네, 맞네.
탱들도 죽었고. 별로야, 리스하게.
이거 그대로 그냥
탱도 죽었고.
아, 이게 이렇게 오는구나.
별로야, 양주 좀 주고. 양주 좀 줘.
마지막에 걸렸어요. 양쪽 1 달래요.
뭐야, 해탈 어디 갔어? 에이, 3보트 있으면 서버트 좀 깔아놔봐요. 근데
잔시 있대요. 뛰지 마요.
마력 주입 준비 완료.
무적을 왜 써, 저기서? 패시브인가? 바닥 밟고 죽어, 바닥 밟고.
어둠의 마귀 준비 완료. 선물 준비 완료.
뛰지 마요. 뭐가 없는데? 어?
분산 준비 완료.
일단 해보죠. 그냥 걸릴 때 있고 안 걸릴 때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랜덤인데? 꼴리는 대로 쓰네?
네, 서버 상태 마탱이 갔는데요?
뭐 서버가 좀 이상하긴 해요 지금. 고리 올 때 저기 바닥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일반적으로. 어차피 그러고 뒤져요. 고리 올 때 저기 바닥 없으면. <laughs> 버그건 말고는 그냥 죽어. 역밀색이다, 역밀색. 그 야탱이 고리 엄청 아프니까 피하시면 돼요.
네네.
그리고 그 피하고 나서 한번 고개 돌려가지고 오는 것까지 보고 그 두 번, 세 번 피하시는 거예요.
네.
패턴에 따라 좀 다른데.
네.
딜 근데 원딜만 물약 딱 털면은 깔끔하게 넘어갈 것 같아.
방금 충수도 주었고 야탱 딜도 빠졌어.
네.
그만큼 모자랐어. 딜이. 1%에서 살짝 모자란데 그 둘 딜이 빠졌어요. 아, 확률님이네. <clears throat> 보스님. <laughs> 확률님 지분이 이 정도나 됐나? <laughs> 운전.
<laughs>
과연?
10, 9, 8, 7, 6, 5, 4, 3, 2, 1.
다이아.
저기 도트 좀 발라놔.
발라놨어요.
4, 3,
저기 딜 시작.
1.
보내줘. 오케이. 오른쪽
오는 거 보고, 오는 거 보고.
오는 거 보고 더러운 패턴이니까 고리 지나가는 거 보고 두 번째 제기 위치 확인하고 오케이. 원거리 사거리 잡고
그대로 원거리는 그 리필만.
4,
사거리 잡아요. 유도 뒤로.
2, 1.
오케이.
먼저 합시다. 자, 볼 땐 고리 받는 사람들이 고리만 잘 받으면 돼요. 고리. 왼쪽. 도발해주시고.
오는 거 봐요. 오는 거 봐. 고개 돌려서.
오는 거야. 쭉 더 빼요.
쉬어.
쭉 더 빼줘요. 됐고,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들어가고.
오른쪽. ONO에 ONO.
원딜 사거리 잡고 흡선.
밖에 원기 사거리 잡고.
오는 거 봐요. 어렵지 않아. 윤회해요.
윤회. 빨리 윤회. 오케이.
최대 사거리 벽에 붙어서 깔렸고.
박딜.
1 충분. 1 남아.
가자.
그 열대님 영도 뛰어서 앞에 붙어요.
4, 3, 2, 1.
영도.
월퍼킬. <laughs> 저 소멸 걸려서 나가면은 도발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되게 세세요. 저 소멸 걸려서 나가면 도발.
가적합 해야 돼요. 가적합 해야 돼. 보즈 나가요.
가속화딜 물약
붙여드릴까요? 이렇게?
아니야, 붙이지 마요.
아예 붙이면 순식간에 터져요. 열대니까 올리고 올라갔고. 오케이 됐고. 가적합 해야 돼. 가속화.
가속화딜.
제기들 충분하니까 그냥 일단 가속화 됐어요.
되게 피 많이 빠졌어요. 가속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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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속화. 재기 마무리.
마무리.
도발. 오른쪽으로 나가고 도발해 주시고.
뭐야 왜 갑자기 다 죽어있어.
뭐야. 버그. 오지네. 버그 존망 게임.
<laughs> 뭐지 이거?
뭐지?
그냥 다 죽어있는데? <laughs> 그냥 죽어.
우리 오른쪽으로 빠져요 하고 나가고 고개 돌렸더니 갑자기 누워있어.
그냥 다 죽어있는데? <laughs> 뭐야?
이거 전주에도 그랬어요? 전전주랑?
아니요, 안 그랬어요.
아 이번 주.
이번 주에 7절.